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리뷰 자백의 대가 마음속에 깊이 파고들다란 제목의 미국 리뷰 매체 버다이도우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전도연, 김고은 주연의 스릴러 자백의 대가가 넷플릭스에 올라왔습니다. 넷플릭스에서 그다지 홍보를 하지 않아서 출시된 것조차 모르는 시청자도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서서히 높아지는 미스터리와 긴장감으로 끝까지 몰입감 있게 시청했습니다. 일단 이 드라마를 리뷰하는 미국 언론의 리뷰 기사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좋은 스릴러는 마음속까지 파고드는 방법을 알고 있는데 넷플릭스의 최신 K드라마 자백의 대가는 바로 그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두 여성이 일련의 살인사건을 벌이는 이 복잡한 추격전에서 누가 진짜 무죄이고 유죄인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12부작에 걸친 전개는 빠르고 경쾌하며 각 폭로가 드러날 때마다 흐름을 흐리게 합니다. 솔직히 이 시리즈는 좋은 정주행 경험으로는 후회할 일이 없습니다. 처음부터 그만큼 매력적입니다. 자백의 대가는 결혼식으로 시작하는데 이는 미술교사 안윤서와 남편의 삶에 기쁨의 순간이 찾아오지만 남편의 살해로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처음부터 검찰팀은 전직 경찰 출신 검사 백동훈이 이끌며 윤서에게 유죄를 선고하는 등 윤서는 표적이 됩니다. 윤서는 매순간 자신의 무죄를 주장합니다. 검찰팀이 그녀에 대한 중상모략 캠페인을 벌여 그녀의 삶과 명성을 무자비하게 훼손하는 동안에도 그녀는 굳건히 버텨냅니다. 유죄 판결을 받고 감옥에 보내지면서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이렇게 극적인 변화를 겪고 남편의 슬픔을 완전히 받아들이지 못한 윤서는 무감각해집니다. 그러다 마녀 모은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 만남은 희망의 불씨를 심었지만 모은이 준 과제 때문에 그 희망은 흐려집니다. 이정효 감독, 권종관 작가가 각본을 쓴 자백의 대가는 경찰이 등장할 때 윤서가 겪은 편견을 잘 포착해 시청자를 쉽게 사로잡습니다. 직설적이고 웃는 성향 그리고 의심을 사는 문신 때문에 완벽한 희생자의 이미지와는 맞지 않습니다.
이야기가 겪는 수많은 반전은 결국 다시 한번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인물들의 인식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우리가 선하다고 생각했던 캐릭터들이 점차 큰 악을 저지를 수 있는 능력을 키워갑니다. 다른 이들은 쉽게 악마의 화신으로 여겨지지만 항상 그랬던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결국 연결되고 엮여 반전을 만들어내는데 그 반전은 놀라움뿐만 아니라 조각들이 마침내 맞춰지면 이해가 됩니다. 모든 것이 어떻게 어우러지는지 만족스럽지만 자백의 대가에서 얻는 감정은 글 그 이상에서 나옵니다. 전 출연진의 매혹적인 연기는 범죄, 그 발현, 그리고 사법제도가 이를 유지하거나 때로는 만들어내는데 공모하는 주제를 자극하는 매력적인 캐릭터들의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중심에는 이미 뛰어난 연기력으로 잘 알려진 전도연과 김고은이 있습니다. 윤수 역의 전도연은 캐릭터에 결코 억지스럽거나 부정직하지 않는 연약함과 솔직함을 더해줍니다. 이것은 모은이 법체계가 자신 같은 사람을 이렇게 쉽게 빠뜨릴 수 있다는 필연적인 평가를 열어줍니다. 캐릭터가 느끼는 모든 감정이 전도연의 얼굴에 드러납니다. 윤수는 거짓말도 숨기지 못하고 그 점이 드러나지만 시스템의 본질 그리고 잠재적 편견 때문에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야기의 반전마다 우리는 윤수의 진짜 동기를 의심하게 되어 흥미로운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전도연은 윤수 역으로 매우 표현력이 풍부하지만 김고은은 모은 역으로 무표정합니다. 제한된 움직임 범위 속에서 김고은은 모은의 표정에 미묘한 차이를 파악하는 도전에 직면합니다. 그 결과 등골이 오싹해지고 소름 끼치는 캐릭터가 만들어져서 불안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겉모습을 벗겨내면 모은의 모든 행동에는 어두운 비극이 깃들어 있으며 자백의 대가는 아마도 김고은의 지금까지 중 가장 강력한 연기를 이끌었습니다. 극도의 소름부터 고통스러운 긴장감까지 자백의 대가는 확실히 마음속을 파고드는데 성공했습니다. 전도연과 김고은이 각자의 인물로 인상적인 캐릭터를 이끌고 있어 눈을 뗄 수 없습니다. 수많은 반전과 전개로 인해 진실과 허구가 무엇인지 최종 이야기가 공개되기 전까지는 누구도 알 수 없으며 자백의 대가는 반드시 몰아봐야 할 작품입니다. 이 매체는 이 드라마에 9.5점의 높은 평가를 주며 리뷰를 마칩니다. 다음은 자백의 대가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매 에피소드마다 흥미를 유지시켜주는 훌륭한 프로그램입니다. 우리는 조각도시 친애는 X 그리고 이제는 이 드라마인 자백의 대가를 받았습니다. 더 많은 스릴러를 볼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처음 두 편은 정말 좋은 드라마였고 자백의 대가도 그 드라마에 합류할 것입니다. 방금 다 봤어요. 전반적으로 좋은 시청이었고 전반부는 꽤 예측 불가능했지만 줄거리의 주요 부분은 다소 억지스럽거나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여성 주연들의 연기는 돋보였습니다.
하루 종일 몰아보기 했어요. 10점 만점에 9.5점. 마음에 들지 않는 한 디테일로 마이너스 0.5점. 이제 천천히 다시 보면서 놓친 작은 부분들을 살펴볼 거야. 모든 주연 배우들이 훌륭했지만 남다름이 더 많은 역할을 기대했는데 비록 끔찍한 캐릭터였지만 그는 잘 연기했습니다. 사실 그의 캐릭터에서 나쁜 점이 보이지 않아서 다행이었어요. 그에 대한 묘사만 있었거든요. 나는 계속 보면서 검사에게 짜증이 났다. 그가 모든 걸 완전히 틀린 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하지만 그가 가진 고집과 힘은 처음 3화는 마치 한 시즌 전체를 보는 것 같았어요. 훌륭한 제작과 스토리텔링. 이 드라마는 정점이다. 10점 이상으로 점수를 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제 잠자리에 들게요. 지금 새벽 5시예요. 저도 방금 한 번에 몰아서 봤어요. 여기 새벽 3시 30분이고 눈을 크게 뜨고 있습니다. 그녀가 본 CSI들은 모두 헛수고였다. 그녀가 고세원을 살해한 것은 매우 부실했습니다. 마치 그녀가 자신이 살인자라는 걸 알아차리게 하는 것 같아요. 젠장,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기 시작한 마지막 장면이 눈물이 맺히네요. 그 순간에 제 마지막 질문에 답이 나왔습니다. 세상에 방금 다 봤는데 지금 눈물이 나고 감정이 북받쳐요. 김고은 당신은 최고의 배우예요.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습니다. 그녀의 스토리라인은 정말 슬펐어요. 첫 4편을 다 봤는데 지금까지 꽤 괜찮아요. 지금까지 모든 배우들의 연기가 정말 마음에 들었고 고은은 이 역할을 정말 멋지게 소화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대단한 드라마였어요. NETFLIX는 다시 한번 자신들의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정말 멋진 쇼였어요. 김고은, 전도연, 정운서는 인상적이었어요. 김고은은 정말 대단했다. 필요할 때는 정말 무서웠다. 조각도시의 디오와 매우 비슷합니다. 훌륭한 연기였습니다. 모든 것을 드러내는 방식도 정말 정말 잘 만들어졌어요. 전도연의 캐릭터는 쉽게 답답할 수 있었지만 믿기 힘든 상황에 처한 평범한 사람으로서 그녀의 감정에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김고은의 캐릭터 배경 이야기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모은을 보는 재미있는 캐릭터로 만들었어요. 10점 만점에 8.5점. 조금 느리긴 하지만 모든 에피소드가 궁금해요. 신비한 주인공 여성들은 매우 뛰어납니다.
한 번에 모든 에피소드를 봤어요. 긴장감과 프로덕션이 즐겁습니다. 김고은의 연기는 정말 대단해요. 와, 나 이 드라마 한 번에 다 봤어. 이게 바로 이야기의 수준을 말하는 거야. 끝까지 너무 좋고 미스터리로 오랜만에 스토리에 끌리게 되고 아무것도 건너뛰거나 빨리 감기 버튼을 누르지 않았어요. 스토리와 연기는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 아마도 친애하는 X를 막 다 보고 또 다른 여성 사이코패스 드라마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좋은 쇼였어요. 훌륭한 줄거리와 훌륭한 연기, 그저 결말이 달랐으면 좋았을 텐데. 김고은은 이 작품에서 환상적이고 전도연도 똑같이 좋지만 김고은은 정말 매혹적이다. 두 여자 다 연기 정말 잘해. 김고은은 한동안 무서웠어. 걸작 걸작 10점 만점에 10점. 자백의 대가는 정말 강렬한 여정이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완전히 다른 배경을 가진 두 여성 주인공을 따라가며 그들의 각자의 이야기가 점차 얽혀 통합되고 긴장감 넘치는 스릴러를 만들어내는 점이 이 작품을 흥미롭게 만듭니다. 자백의 대가는 어둡고 대담하며 강박적으로 볼 수 있다. 긴장감 넘치고 도덕적으로 불투명한 스릴러로 두 명의 강력한 연기가 모든 장면을 긴장감 넘치는 감정의 랠리로 만든다. 최우수 연기상 김고은, 전도연, 그들의 연기는 드라마 전체를 이끌었다. 두 주연 배우 모두 강렬하고 감정적으로 강렬한 연기를 선보이며 복잡한 서사와 관계가 긴장감을 유지한다. 완전히 빠져들었어요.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어요. 지금 7화까지 보고 있는데 반전과 전개가 저를 화면에 잡아놓고 있어요. 모든 에피소드가 공개되어 기쁩니다. 다음은 자백의 대가에 열광하는 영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방금 드라마를 다 봤어요. 너무 좋아서 연속으로 봤어요. 고은이 연기와 드라마 선택에 있어서는 절대 실망시키지 않아요. 방금 끝냈어요. 정말 대단한 드라마예요. 김고은에게 정말 멋진 한 해였어요. 방금 드라마를 다 봤는데 와, 정말 훌륭한 범죄 드라마였어요. 우리가 보는 것에 대해 너무 확신해서는 안 돼요. 생각이 정말 많이 바뀌었죠. 처음에는 김고은이 범인이라고 확신했는데 그 후로도 계속 생각이 바뀌었어요.
훌륭하고 좋은 K드라마, 당신의 K드라마에 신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한마디로 걸작입니다. 다들 이 드라마를 보고 새벽에 잠들었네요. 너무 재밌어요. 매 에피소드가 긴장감으로 가득해요. 자백의 대가는 확실히 마음을 깊이 파고드는데 성공했습니다. 전도연과 김고은이 각자의 인물로 인상적인 캐릭터를 이끌고 있어 눈을 뗄 수 없습니다. 수많은 반전과 전개로 인해 진실과 허구가 무엇인지 최종 공개가 되기 전까지는 누구도 알 수 없으며 자백의 대가는 반드시 몰아봐야 할 작품이다. 자백의 대가는 단순한 매혹적인 미스터리 스릴러를 넘어섭니다. 이 장르에 대한 신뢰를 되살리는 드문 심장박동을 자극하는 여정입니다. 이 시리즈에 주목할 것을 요구합니다. 주말을 비우고 휴대폰을 끄고 최근 몇 년간 NETFLIX가 선보인 가장 강렬하고 영혼을 울리는 한국 스릴러 중 하나에 몰입하세요. 자백의 대가는 정말 정말 훌륭합니다. 세상에 훌륭한 배우들과 모든 에피소드가 완벽합니다. 이야기는 시청자를 사로잡습니다. 어느 장면도 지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전도연이랑 김고은인 거 알았어. 우리는 이 작품이 또 다른 수준의 마스터클래스 연기가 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지금 사화가 나오는데 정말 김고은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뒤틀릴 거라고 기대해요. 2025년 마지막 분기 K드라마가 나왔습니다. 방금 시리즈 전체를 몰아서 봤어요. 전개가 느려지지 않고 반전과 반전이 끝까지 몰입하게 만드는 잘 쓰인 이야기입니다. 올해 내가 본 최고의 범죄 스릴러 중 하나입니다. 동기는 정말 어리석지만 긴장감과 미스터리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정말 놀라운 쇼였고 하루 반 만에 전부 봤어요. 저는 10점 만점을 자주 주지 않지만 이 드라마는 최근 몇 년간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9화인데 아직 이 드라마를 어떻게 평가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복잡한 감정도 많아요. 2025년뿐만 아니라 역대 최고의 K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와우, 이 드라마는 처음부터 나를 사로잡았어요. 고은 저 여자는 눈빛이 강해 정말 전혀 움찔하질 않아. 이 작품은 저에게 좋은 선택이었어요. 즐거웠어요. 하루 만에 몰아보기 했어요.
이 드라마를 정말 정말 즐겼고 연기도 최고 수준이었어요. 10점 만점에 9.5점입니다. 전반적으로 탄탄한 연기였고 독특한 줄거리와 뚜렷한 플롯 구멍이 없습니다. 유일한 불만은 동기가 약해 보인다는 점인데 이는 0.5점 감점입니다. 다음은 자백의 대가를 불법 시청하며 열광하는 중국 반응입니다. 시종일관 긴장감이 있었고 최종 결말도 괜찮지만 여전히 조금 길다. 무례함이 살인 사유가 될까, 피해자가 결정될 문제인지. 전체 연출이 두 개의 사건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이는 조금 멋진 점이다. 질감과 전환은 NETFLIX가 제작할 만한 가치가 있다. 하지만 복선은 너무 길고 줄거리는 너무 얇으며 편집은 너무 번거롭다. 마지막 두 화를 배우들에게 의존한다. 김고은과 전도연의 연기력은 너무 강하다. 모든 내용을 보고 업데이트 하룻밤 만에 모두 다 끝냈고 정말 멋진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결말도 정말 감동적이에요. 배우의 연기력이 너무 뛰어나고 배우가 힘을 합친 게 아쉬워요. 김고은은 이전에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는 캐릭터를 연기했는데 너무 강렬했어요. 전도연도 영화 내내 연기가 정말 좋았어요. 걸작이에요. 두 번째 에피소드는 보기 좋고 흥미진진합니다. 세 번째 에피소드도 볼만합니다. 첫 6편을 다 봤는데 너무 흥미진진합니다. 하룻밤 만에 끝낸 골든 콘텐츠. 원래는 4편을 보고 잠들 계획이었는데 다음날까지 몰아보게 했고 밤새 잠도 못 자고 지켜봤어. 두 명의 초급 여배우의 연기력이 너무 강한 건 한 가지고 각 에피소드 끝에 여운이 너무 매력적이라는 건 또 다른 문제야. 리듬이 강하고 실제로 서로 얽힌 연결고리가 있어. 두 여주인공을 제외하고 다른 여성 캐릭터들도 좋아하든 원하지 않든 매우 두드러져. 탄탄한 극본과 완벽한 연기가 만난다. 이런 실제와 거짓 장면이 섞여 관객이 끝까지 혼란스러운 긴장감을 느끼게 하는 게 좋아요. 중간에는 다 명확하다고 생각했는데 10번째 에피소드는 완전히 혼란스러웠어요. 특히 6화에서 전개가 좋습니다. 연기력도 훌륭해요. 중국처럼 연기 못하는 아이돌 배우가 나와서 경험을 망치지 않는 게 다행이에요. 마지막 사운드 트랙은 모든 것이 사라졌고 플래시백 장면은 정말 너무 울었어요.
결말이 아쉽긴 하지만 나쁘지 않고 줄거리의 방향을 전혀 짐작할 수 없어요. 한국에서 가장 연기력이 뛰어난 두 여성이 모였다. 버그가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연극은 꽤 탄탄해. 몰아보기 했어요. 캐스팅은 괜찮습니다. 이 두 사람의 연기력은 여전히 뛰어납니다. 전도연, 김고은 이 라인업에 무슨 문제가 있겠어. 상상할 수 없다. 너무 많이 생각해. 이 두 배우의 연기는 중국 배우들이 따라갈 수준이 아니야. 보고 나서 두 배우 정말 고마워. 드라마가 너무 멋져. 훌륭한 범죄 스릴러 처음부터 끝까지 즐겼어요. 김고은은 대본을 고르는데 정말 능숙하다. 촬영 뒤에서 혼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연 배우들은 훌륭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김고은과 전도연은 이 과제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2025년 말 올해 최고의 드라마가 나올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다른 드라마 관계자에게 죄송하지만 이 드라마가 최고입니다. 김고은이 나오는 건 뭐든 확실한 성공이야. 연기와 스토리라인은 10점 만점에 10점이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감옥 이야기를 좋아하지 않는데 여기 죄수들은 정말 재밌었어요. 특히 재킷을 반쯤 입고 계속 화장실에 가는 독특한 월순이 인상적이었어요. 사실 그녀는 사이코패스가 아니고 복수를 위한 어둠에 빠진 친절하고 행복한 소녀였다는 반전에 대해 복잡한 감정이 듭니다. 매 순간이 너무 좋았어요. 탄탄하고 몰입감 있으며 훌륭한 미스터리입니다. 또한 에필로그에서 과거의 인연에 대한 언급이 마음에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매 에피소드마다 흥미를 유지시켜주는 훌륭한 드라마입니다. 다음은 자백의 대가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김고은은 항상 반짝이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눈에 빛이 없으면 정말 사이코패스가 될 수 있어. 정말 놀라워요. 마지막에는 좀 자유롭게 느껴졌어요. 한국 베테랑 여배우가 모두 출동하는, 일부러 그럴 이유가 없지라고 생각하면서도 확실히 점점 확장되는 서스펜스 스릴러, 이상한 스토리의 구멍을 실력파 여배우들이 메워나가기 때문에 마냥 재미있다. 이틀 만에 완료했어요. 흥미롭다. 김고은의 연기는 너무 훌륭했다. 정말 놀라워요. 전도연은 안정적인 사람이야. 두 사람의 인상적인 연기에 매우 만족합니다.
조연들도 단단하고 불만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김선영의 독특한 죄수 역할을 보고 싶었는데 남다름을 볼 줄은 몰랐네요. 아기 얼굴이라 학생 역할을 할 수 있어. 이야기는 꽤 화려하고 예상치 못하게 복잡하며 눈을 뗄 수 없습니다. 남편의 진실에 대해 조금 갑작스럽게 느껴져서 충격을 받았어요. 전반적으로 좋았어요. 특히 후반부의 멋진 대본과 연기를 계속 보게 될 테니 조심하세요. 다른 분들이 거론한 것처럼 살인 동기가 완벽한가요? 그 수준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이 사람도 사이코패스일 거라고 확신해요. 동시에 저는 친애하는 X보다 이 드라마에 더 관심이 많아서 나중에 보기 시작했는데 그게 먼저 끝났어요. 김고은의 헤아릴 수 없는 연기는 예상대로였습니다. 어쩔 수 없는 일이야. 그럴 거야. 전도연이랑 김고은이야. 뛰어난 표현력, 강제된 이야기 속에서도 두 사람의 존재감은 압도적이었다. 흥미로웠다. 전개 중에 윤수가 짜증나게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캐릭터 설정 때문일까 생각할 때 모은이 언니는 순수한 아줌마라고 말했어요. 바로 이거예요. 이 드라마가 짜증났어요. 하지만 결국 저는 정신 차리고 강해졌어요. NETFLIX 시리즈는 한꺼번에 배포돼서 멈출 수가 없었어요. 정말 놀랍지 않아요. 보는 도중 불편함이 많았지만 다른 영향에 정신이 팔려서 결말까지 다 봤어요. 마지막에 조금 울었어요. 흥미롭고 회차도 12화 딱 맞아서 한꺼번에 다 봤어요. 예술가 부부는 보헤미안 분위기가 있었고 저는 일반적인 헤어스타일이나 패션, 인테리어보다는 세부 장식을 즐겼습니다. 한국 배우들은 표정 연기도 매우 잘합니다. 결국 죄수가 될 수 없는 여자, 그리고 결국 어쩔 수 없이 죄수가 될 수밖에 없는 여자. 오랜만에 처음부터 터무니없는 작품을 접한 기분입니다. 진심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해냈어요. 끝없이 이어지는 예측 불가능하고 격렬한 발전, 정말 흥미로웠어요. 정말 훌륭한 창작물입니다. 각 캐릭터의 진실을 영상으로 잘 만들어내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누가 진짜인지 몰라서 정말 몰입하게 됩니다. 세부사항에 신경 쓰면 이런 식이 되지 않을 거예요. 그런 장면들이 엿보이긴 하지만 너무 흥미로워서 용서할 수 있다면 괜찮아요. 긴장감은 거의 12화 동안 120%로 유지되었습니다. 작품에서 돈과 권력, 명성을 가진 모든 사람들이 권력을 남용해 최악의 결말을 맞는다는 점도 매우 아이러니하고 무서웠습니다. 권력을 가진 공포가 저에게 스며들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힘을 가지면 사람들은 그 힘에 의해 침식될 것이라고 느꼈습니다. 한국에는 이런 취향의 복수극이나 인과적 보복 드라마가 많습니다. 두 배우 모두 안정적인 연기력을 가지고 있어서 끝까지 지치지 않고 볼 수 있었고 복선이 너무 세밀해서 범인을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은 한국 드라마의 좋은 점입니다. 김고은이 좋아서 봤는데 이야기에 너무 많은 걸 기대했어. 남편이 죽은 이유, 연기가 완벽해요. 나도 작은 아씨들에서 김고은을 좋아해서 이 작품도 기대하고 있었어. 지금까지 3화까지 보고 있는데 진짜 범인은 전혀 모르겠어요. 한국 드라마는 심리를 잘 묘사해서 정말 몰입하게 만듭니다. 도깨비와 동시에 보고 있지만 연기는 여전히 잘해요. 저는 이 드라마를 금세 몰아서 볼 수 있었어요. 김고은 역시 엄지척. 이야기를 하나씩 보고 싶었는데 결국 제가 편협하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마지막을 보고 울었어요. 고은이 연기는 멋져. 도윤은 여전히 미스터리에 반전이 많아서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한꺼번에 다 봤어. 기다리고 있었어. 김고은 드라마가 궁금해서 한꺼번에 다 봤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르인 서스펜스 스릴러도 하이라이트였습니다. 흥미롭다. 정말 재밌었어. 아름다운 스토리라인, 범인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감정도 이해해. 처음에는 좀 별로였어요. 6화쯤부터 벌어지는 격렬한 전개에 빠져들게 된 게 정말 흥미로웠어요. 고은짱과 도윤씨는 예상대로 연기가 정말 훌륭했어요. 비록 내가 표적이 된 것뿐인데 마지막에는 신비한 친구처럼 느껴졌습니다. 아프고 아무도 행복하지 않고 무거워. 하지만 결국에는 마음이 조금 따뜻해진 드라마였고 배우들도 모두 베테랑이라 마음 편하게 감상하면서도 공감할 수 있습니다. 우리만의 예측 불가능한 전개를 가진 드라마라서 매우 좋았습니다. 흥미로웠고 한꺼번에 다 봤어. 서스펜스 스릴러, 고은 모든 드라마가 훌륭한 연기력을 가지고 있어. 복수심에 불타는 사이코 역할이 너무 잘 어울려. 쉬지 않고 봤어요. 너무 흥미로워. 고은짱 연기가 너무 대단해. 범인이 누군지 정말 몰랐기에 너무 기뻤고 결말도 정말 좋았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김고은에 끌려서 몰아서 봤고 그 짧은 머리도 그녀 본인이었고 존재감도 좋았지만 등장한 순간부터 이미 멋졌어. 이 드라마는 한국 드라마의 특유의 고함, 쿵쿵거림이 거의 없다. 어두운 분위기가 나와서 말인데 개인적으로는 차분한 분위기가 좋았어요.
연기도 훌륭합니다. 전 출연진이 항상 좋지만 특히 김고은이 마음에 들었어요. 이야기도 흥미롭습니다. 최근 한국 드라마 서스펜스는 훌륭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야기 후반부의 전개와 끝까지 드러난 흐름이 즐거웠어요. 처음부터 더빙판이 있다면 눈을 돌려도 괜찮으니 도움이 됩니다. 흥미롭다. 고은짱이 머리를 짧게 한 이유는 이 드라마 때문이었다. 김선영 씨는 여전히 흥미롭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역시 일본도 다른 국가의 반응과 마찬가지로 배우들의 연기력에 칭찬을 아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조만간 일본 NETFLIX 순위에 이 드라마가 몇 위까지 올라갈지 궁금하게 만드는 반응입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